진동 하니까 전기가 막 발생, 에너지가 스스로 발생이 돼. 그럼 내 힘이 없던 뭐 하도 계속 앉아가지고 별을 보고 이 짓을 하니까 나도 인간의 몸을 가졌기 때문에 육체가 피곤할 때가 있다고. 피곤한데 바장 하고 내 몸에 진동을 주니까 몸에 힘이 나는 에너지가 팍 쏟아더라. 그래서 아, 이것이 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드는 게 이게 자가발전이구나. 내가 전기를 만드는구나. 그래서 내가 이것을 파장파동 진동을 자가발전이라는 이름을 내가 지었다고. 자가발전, 스스로 전기를 만든다, 에너지를. 파장, 파동, 진동, 파장, 파동, 진동 하게 되면은 내 몸에 북을 치는 거야. 이게 북을 갖다가 크게 쳐버리면은 똥 하고 소리 나면은 안에서 소리가 왕 하는데 그게 한 음이 아니고 배음이라고 하잖아요. 배음. 여러 가지 음이 우리가 같이 듣는 게 배음이 웅 하고 북 안에서 떨리는 음을 듣게 되는데 그 북을 치듯이 내 몸을 두들긴다면은 내 몸에 진동이 와가지고 혈관이 뭐고 다 청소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 옛날에 항상 내가 이런 얘기 쉽게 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내 어릴 적에 수도가 녹이 슬고 관이 들어오면은 그 망치로 수도를 두둑 때리면은 그 진동 때문에 땅속에 묻어있는 파이프에 녹이 빠져나가잖아. 시커먼 녹이 나가고 그다음 맑은 물 흐른다고. 이게 수도관이 때리니까 진동에서 녹이 다 떨어나가고 시뻘건 나가고 그래서 맑은 물 나가듯이 내 몸도 망치로 때릴 수가 없으니까 북처럼 때릴 수가 없으니까 그럼 내 몸을 어떻게 진동을 줘가지고 내 피를 갖다가 막힌 혈관을 뚫어질 것인가. 그것이 해답을 찾은 것이 자가발전이야. 전기가 스스로 만들, 에너지를 만들듯이 파장 하는 순간 동 하는 순간에 내 몸에 떨린다고. 이 진동이 가니까 내 혈관에, 내가 올해 나이가 칠십 살인데 적은 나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칠십 년도 살아가면서 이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뭐고 더러운 게 많, 지방이 깼는데 혈관이 좁아지니까 혈액도 탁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녹아버리더라고. <laughs> 응? 바당 하니까 북을 치듯이 내 몸을 수도 안에서 진동을 해가지고 혈관 경락까지 뚫리니까 이게 피가 맑아지고 혈관이 구멍이 뻥뻥 뚫리더라고. 그래서 파장, 파동, 진동 이 세 글자만 열심히 지가 스스로 몸을 진동을 시키면은 만병통치가 되더라고. 피가 맑으면 뭐 병이 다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부도 좋아지고. 이걸 신기한 걸 발견했더라고. 그 진리란 거는 어려운 게 없어. 쉽고 단순한 게 진리인데 뭐 책을 쓴다든지 복잡하게 한 놈도 지도 모르면서 글을 막 쓴 거야. 읽는 놈은 더 몰라. 이거 무슨 글자인지 무슨 뜻인지 쓴 놈도 지도 모르고 쓰는 거야. 어, 진리는 복잡하지 않아. 간단해. 쉽단 말이야. 그 파장파동이 내 몸을 살리는, 내 몸을 진동시키는 자가발전하는 최고의 비, 비법인데 이 간단한 걸 아무도 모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만든 거예요. 파장, 파동, 진동. 그러면은 내가 또 어떤 부수적인 효과를 느꼈냐면은 평소에 머리가 복잡하잖아. 이게 머리가 더럽게 골치가 아프고. 그런데 이 세탁물이 들어오면은 빨래통에다 뭐야 세탁기에 넣고 빨고 돌리면은 웅 해 돌리면은 깨끗해지는데 이 더러운 머리를 뇌, 뇌를 갖다가 뽑아내고 세탁기에 넣을 수가 없잖아요. 넣을 수 없는 이거 청소를 해, 뇌 청소. 인간 다 썩었길래 내가 더러우니까 이 청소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파장 파동 진동하니까 자동적으로 내 혓바닥을 이 치다가 치니까 진동이 가니까 뇌가 맑아지니까 뇌 청소. 그리고 또 하도 인간들이 그 영어를 좋아하니까 뇌 클리닝. 응? 고급스럽게 얘기하면 뇌 청소가 뇌 클리닝 되더라고, 이 뇌가. 그것이 파장 파동 천천히 하면 내 몸을 전체 울리지만 이것을 빨리빨리 하게 되면은 다라락 하니까 이게 혓바닥이 막 치니까 내 입, 그러니까 이 침이 꽉 모이고 그 모인 침이 뜨거워지고 뜨거운 침을 꾹꾹 생기니까 내 몸 전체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인체 온도가 나는 뭐 과학자도 아니지만 뭐 다른 풍을 의하면은 인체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라고 그러더라고. 우리 평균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 근데 우리 침이 뜨겁잖아. 평소에도 우리 몸보다 침이 영 점 오 도가 높아. 삼십칠 도. 근데 이 침을 안 삼키고 바닥바닥 바닥바닥 하다 보면 몇 번 더 하다 보면 침이 꽉 고인다고 이렇게 변하고, 그러면은 이 침을 막 혓바닥 굴리니까 이 침이 일 도가 더 올라가. 그러면 정확하게 삼십팔 도가 된다고. 이, 이 온도가. 그 뜨거운 침을 내가 꿀꿀 삼키면은 얼마나 건강에 좋겠습니까? 음. 그냥 십 분만 보여줘 볼게요. 엄마 호흡법도 먼저 엄마 생각하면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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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신 천도 인도 천금 파장 파동 진동 파장 파동 진동 파장 파동 진동 파동 파동도 바닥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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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진동, 바닥 진동, 바닥 바닥 진동. 이거는 짧게 하는 겁니다. 긴 시간이 안 되니까. 그럼 이걸 오 분, 십 분 많이 할수록 좋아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핵심은 파당파당 혓바닥을 놀리는데 이 사령부에서 뇌가, 뇌가 전달해야 돼. 근데 이게 파당파당 하면 자기도 모르게 혓바닥 굴리게 돼. 파당파당 하다 보면은 이게 뇌가 따라가지 못하는 거야, 혓바닥을. 정신이. 이게 혀는 물질이고 뇌는 정신이거든. 이게 언밸런스 되는 거야. 어떻게 하든지 정신과 혓바닥 물질을 같이 돌려야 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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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그러니까 애를 쓰면서 참 생각하면은 딴 생각 한 번만 하면 이게 혓바닥하고 머리하고 따, 따로 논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걸 하나 일치시켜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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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하면은 그 순간에는 모든 잡념이나 고민이 없어져 버려. 그런 게 있으면 혓바닥하고 같이 안 돌아가니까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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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바닥, 바닥 안 놓쳐가면은 정신이 맑아지는 거예요. 하나가 되니까 내 세탁이 되는 거야. 내 세탁. 더러운 붙은 귀신, 자기신들 하거든. 사차 귀신들 붙을 이놈들이 다 도망간다고 놀래가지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니까 진동에 의해서 그 정신을 맑아지고, 그 다음에 어떤 말을 하든지 기운이 생기는 거야. 바닥바닥 하고 난 다음에 머리가 맑으니까 갖가지 좋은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평소에 생각 못했던 글 쓰는 사람 기가 막힌 글이 나오고 바닥바닥 머리가 맑아지니까 깨끗해지니까 이 비밀을 여러분들 알려주는 거예요. 간단하잖아. 바닥바닥 운동. 이거는 교주도 없어. 신도 없어. 원래 천부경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인간의 본이다 신본이가 아니야. 이거는 정확하게 신도 없고 인간의 말선도 없는 거예요. 그냥 원료칙인 과학서적입니다. 천부경은 인간의 어떤 어디서 어디 갔나 나침반이 천부경인데, 지금 성경이나 불경이나 모든 인간들이 몇천 년에 죽은 예수를 찾고 부처를 찾아고 스토리를 만든 게 이놈들이 전부 종놈들 목사놈들이 몇천 년 지나가면서 이놈이 만든 저런 짜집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사람 세뇌시켜가지고 다 교주가 돼가지고 뜯어먹고 돈을 뜯어먹고 호로 자식들이 그 개새끼들 개질빠가 이 교주 새끼들이 이 종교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거야. 대한민국이 종교 백화점이야 대한민국이. 어? 그걸 없애야 돼. 전부 다 주인공으로 태어난 거예요. 천상천하 외화도격. 내 생명 있는 동안에 하늘과 땅을 우리를 보고 만져보시는 것이 내 생명 끊어지 의식이 없으면 무슨 놈 하늘과 땅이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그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를 알고 내가 하루를 살더라도 일 분 일 초 아깝게 정말 이 세상을 멋지게 살아야 되는데 빛나게, 어? 교회 가고 절에 가고 목사님 갔다가 중놈 찾아가고 조계종의 총보냐 대가리 대가리 깎은 놈 배때기를 제일 큰 도둑놈이에요. 강남의 대형 목사님 제일 큰 사기꾼들이 저놈들이 지금도 뭐 한 놈 허, 허무씨도 있고 뭐 여기 이만하는 놈도 있고 별놈이 다 종교를 만들어갖고 애들 가다 끄집어내고 지가 어? 지 스토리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만들고 짜집게 하고 세례시키고 교조로서 돈을 빨아먹고 있잖아. 피를 갖다가 바당바당하면 그런 종교 믿으라 안 믿습니다. 다 거짓말 가짜라는 거 다 알거든. 지정신 차리니까. 지정신이 없는 놈이 교회 갔다 저리 갔다 목사 찾아가고 어디가 누가 말씀 잘하더라 누구 좋더라 미친 짓 하고 돌아다니는 게 이것들이 얼빠진 놈들이. 그 제발 바당바당 이거는 누구한테 비는 것도 없고 기복도 아니고 누굴 또 존경하는 것도 스승, 스승도 없고 선생도 없어. 이거는 지가 자가 발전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바당바당하는 것이지 누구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래서 이걸 내가 여러분들 그대로 정말 내 마음을 호소하는 거예요. 각기 주인공입니다. 그게 오선생님 계시지만 오 박사님도 주인공이야. 나는 엑스트라입니다. 또 내가 주인공이에요. 상대적으로 나의 엑스트라입니다. 이 인생 세트장에는 누구나 주인공으로 그 인생 무대에서 내가 주인공으로 딱 나타났는데 지가 주인공이 모르고 딴 놈한테 그 휘그리는 거예요. 지가 주인공인데 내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내가 생명 끊어진 그 순간에 내 눈에 보이는 인생 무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주인공이 없는데 영화 끝나는 거 아닙니까? 연극도 끝나는 것이고 주인공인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누구나 석가모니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아니고 그거는 중놈들이 뭐 일곱 발도 그거 하늘 찍으려서 그 신성시하고 천도, 천도제 돈 빨아먹으려고 부처를 가도 신성시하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사기치는데 누구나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에요. 혼자 있는 존재 아니에요. 이 지구상에 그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알아야 돼. 주인공으로. 누구한테도 의지할 필요 없어. 내가 주인공이다. 응? 그럼 당신은 나의 엑스트라야. 또 나는 당신을, 당신 인생 무대 당신 주인공이야. 나는 당신한테 내가 아무리 잘났더라도, 어? 영화에 엑스트라가 주인공으로 잘나면 그 영화 망합니다. 내가 아무리 잘나도 엑스트라니까 그 주인공이 돋보이고 나를 낮춰가지고 그분을 존경해줘야지. 대도 못한 새끼들 내가 대가리 뭐 똥 좀 들었다고 가르치려고 하는 거야. 이래라 저래라 상대방 평가하고 미친 새끼 아닙니까? 그 사람이 말 안 할 뿐이지 그 사람 머리에 뭐가 들은지 모르잖아. 근데 지 상식대로 사람을 편입, 편입견을 가지고 저는 못난 놈이니까 내가 저걸 가르쳐줘야 되겠다. 또라이 새끼 아닙니까? 그 사람 주인공이야. 넌 엑스트라야. 맞아 맞아. 그래서 누구든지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잘 대우를 해주고 나는 아무리 잘나도 낮추란 말이야. 주인공의 성공을 이, 그 사람 인생 무대가 빛이 나게. 내가 낮추면은 그 사람 주인공이 빛이 나는데 그 주인공을 내가 엎으려고 가르치려고 엉들으면은 어, 주인공도 망하고 나도 다 같이 망하는 거야. 그래서 이 악순환의 시대가 계속되는 거예요. 뭐 긴장하기 싫습니다. 그 파당파당 엄마 호흡을 얘기했으니까 천부경을 내가 오늘 팔십팔 다 해설을 못하지만 일 절, 이 절 쭉 단위별로 한 건 이거는 책에 나온 것도 아니고 <laughs> 누가 가르치는 거 아니고 내 스스로 뚜껑이 열려가지고 하얗게 딱 죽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게 의식이 없는 게 의식무실이야. 그 다음에 의식이 생겨갖고 뭔가 점이 생기니까 석상구 무주분으로 그 천일이 지 인이 삼이면 천일이고 지가 두 번 인은 삼 번 하는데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삼이 일이 되는 거예요. 천부경이 가르치는 거는. 이놈들아, 하늘이 뭐 필요, 땅이 뭐가 필요야. 네 인간이 존재가 있기 때문에 하늘과 땅이 있기 때문에 천일이 질 인이 삼이 뒤집으면은 삼이 일이 되는 거예요. 인간이 첫째라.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이렇게 나가잖아. 그걸 뒤집어야 돼. 그대로 보면 안 돼. 인간이 첫째라는 걸 천부경이 가르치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이제 그 천부경을 봉독하겠습니다. 아까 파당파당 했으니까. 천부경 팔십한 장 이제 천심천도를 먼저 하는 것은 하늘에 내가 이제 이거를 깨닫고 천부경 할 테니까 나한테 기운을 내려주십시오. 올바른 기운을 주십시오. 그래서 천심천도를 먼저 하는 겁니다. 천심 천도 인도 천금 일시무시일 석삼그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시거 무계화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합 육생 칠팔 구운 삼사성환 오치일 묘연만왕 말레 용견 부동본 본신본 태양명 인중 천지일 일종무 종일. 됐습니까?
<laughs>